게임 큐브
우리 함께 20만까지 백현!
20만까지 가가 백나가 아름이요.
아름아! 야, 오늘 빨리 아만다 어드벤처로 놀러가는 날이잖아!
아, 맞다 맞다. 빨리 가자 오빠.
근데 아만다 어드벤처가 뭐야?
몰라. 아, 내 친구야.
아, 네 친구야? 아, 그러면은 뭐 그래, 뭐 착하겠지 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이 집에 환영한대.
안녕하세요.
아름아, 네 친구라며. 어딨어, 친구?
아니야, 이 아저씨는 내 친구 아니야.
아, 그치.
우와, 피자다.
오, 피자, 피자. 자, 아, 근데 15초밖에 안 주네, 이 넓은 집을.
여기 오빠 방 하면 되겠다.
와, 진짜 커, 대박.
우와!
축구, 축구 할 사람 축구.
집에 무슨 이렇게 놀이터가 있네?
슛! 까린!
오빠 축구공이 오빠만 해.
와, 야, 여기 다 커, 다 커. 야, 나도 아만다 친구 해야겠어.
그래, 아만다 친구하면 엄청 좋다니까.
오, 엄청 진짜 부자다, 부자네.
아만다 어머니다.
저녁 먹자, 저녁.
저녁! 예! 좋았어!
좋았다.
근데 아만다 집에 놀러 왔는데 아만다는 없고 엄마 아빠만 있네.
그러게. 친구 맞지, 아름아?
아, 당연하지. 아, 친구가 왔는데 대접을 해야지.
피자, 피자!
피자!
야, 이것들이 어디서 이거 버릇없이 이거 식탁 위에 올라가가지고.
받았다, 받았다. 아, 뭐야, 내게 제일 작은 피자 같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작아, 내 거?
니 아까 두 개 먹었잖아.
아, 맞다.
냠냠, 냠냠.
냠냠, 냠냠.
이거 왜 점점 어두워지냐?
아, 이제 밤인가 봐.
밤이라고?
응.
불 켜야지 그러면. 아유, 제이크는 아빠가 아니네.
아, 제이크가, 어?
친구네, 친구.
아, 제이크가 친구였구나.
아, TV 보는 거야. 아만다 어드벤처라는 너 친구 영화배우야?
아, 당연하지. 내 친구야. 영화배우야.
아, 그렇구나. 빨리 앉아, 얘들아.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와, 친구들끼리 진짜 이렇게 보면 진짜 재밌겠어.
아, 지금 넷플릭스 그럼 틀어주는 거야, 지금?
아, 넷플릭스가 아니라 비디오야. 아, 진짜. 자, 빨리 켜, 켜. 아, 뭐야, 테이프 찾아야 되잖아, 참.
아, 뭐야, 우리가 찾아야 돼?
아, 진짜. 아, 테이프 빨리 찾아.
아, 아줌마가 찾아줘야죠.
아, 이거 남의 집에 와가지고 테이프도 찾아야 되네.
아, 불도 안 켜주고, 저 이거 참. 여기 찾았다.
여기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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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테이프 갑니다. <laughs>
갑니다, 테이프.
아니, 테이프가 너무 큰데?
넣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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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다.
오.
아만다 더 어드벤처.
내 친구는 영화배우였다.
우와!
뭐지?
Hi everyone, I'm Amanda. 얘가 아만다네.
옆에 양 너무 귀엽다. 얘 이름이 울리야? 약간 좀 돼지같이 생겼는데?
그러게? 오, 그래. 뭐야, 우리 이거 완전 뽀디네, 뽀디.
우리가 이거 직접 체험할 수 있어.
아, 설마 죽기야 하겠어, 근데?
그래, 이거 뭐 설마 죽게 하겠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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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조심해, 근데.
<laughs> 뭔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에.
오빠, 이거 진짜 같아. 차를 뺏을 순 없어?
이거 무슨 이게 뭐 GTA냐? 차를 왜 뺏어?
오, 도착!
우리가 먹고 싶은 거 빨리. 오, 뭐야 이거 엄청나게 많은 먹거리들이 있다.
뭐야, 똑같은 것만 있는데? 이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주황 색깔?
다 다른 거야. 야채 찾기.
내가 찾았습니다!
벌써 찾았어?
아, 당근.
나 당근 찾았고요.
친구 집까지 놀러 왔는데 당근 스튜?
야, 빨리 8개 줘야 된다고. 빨리 얘들아, 빨리 갖다 놓아.
아, 8개? 아, 어.
당근 스튜 무시하냐?
네.
그리고? 엄청 맛있는 거요, 당근 스튜.
아, 오빠 먹어봤어?
잘하네. 벌써 다 했어.
오, 빠르다, 빨라, 빨라, 빨라.
그 당근만 먹나? 그래도 고기 좀 들어가야지. 야, 그래도 오랜만에 만나는데 인사 좀 해, 아름아.
아야, 완전, 오랜만이다. 우리 완전 오랜만이잖아. 야, 너,
너 친구 아닌 것 같아.
아, 무슨 소리야. 내 친구인데 완전 절친이야.
뭐야, 1편 끝났어. 뭐야 이거.
뭐야, 1편이야?
2편 찾아야 돼, 2편.
오케이.
2편 여기 있다.
찾았어? 빠르네.
자, 2편 바로 갑니다. 간다! 울리. 빨리! 뭐라는 거야? 뭐야, 이거 테이프 약간 좀 이상했는 거 아니야?
아, 옛날 테이프인가 봐.
아, 이제 고기를 사오래.
아, 고기, 오케이, 좋았어.
얘들아, 고기 사러 가자.
그래. 당근만 들어가면 너무 맛이 없어요.
그래.
빵빵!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오, 아름아, 너 죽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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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오. 에, 아깝대. 바로 이런 거 길 건너 친구들 내가 엄청나게 잘했. 오!
오!
우와, 살았다.
아, 아깝다.
고기, 고기, 고기. 문 열어주세요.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건가?
고기 사러 왔어요.
하차!
오, 오, 약간, 오, 좀,
약간 좀 정신 좀 이상한 것 같아. 눈 왜 저래?
이름도 시칼이야.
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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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얘들아, 고기야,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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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피자 누구야?
토끼 누구야?
고기라니까, 고기.
맞아! 당근만 먹을 수 없어. 고기, 고기.
얘들아, 아까 피자 먹었잖아. 아유, 참. 고기를 샀으니까 이제 우리는 가봅시다.
오케이, 좋았어. 오빠, 나 여기에서 알바하기로 했어. 빠이빠이.
아, 진짜 고기, 진짜 고기 좋아해가지고 진짜.
끝났어. 시즌2 끝났어.
시즌2 끝났어? 내용이 없잖아. 그래, 그럼 가서 너 자자. 뭐야, 사마 테이프. 자기 전에 빨리 이거 보고 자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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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도 이거 뒷내용 못 참지.
그래, 중간 끊기는 거는 못 참지. 아.
엄마, 이거 한 편만 더 보고 잘게요. 야채 샀고 고기 샀으니까 끓여야지, 만들어야지.
아, 3편은 끓이기. 약간 요리 채널. 오!
오!
안광이 나오고 있어.
<laughs> 너 눈 되게 하얗다.
아니 뭐야? 여기 아만다 집이잖아, 그치? 아까 그 놀던 집이잖아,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우리 도망가래!
왜 도망가?
뭐야, 왜 저래?
설마 숨바꼭질? 막 귀여우는데?
뭐야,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안 도망가도 될 것 같아. 얘들아 도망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나만 아니면 돼.
맞아, 나만 아니면 돼. 아, 이게 다 쓰러졌네.
쟤가 다 막 팬 거야, 이렇게?
헐, 쟤만 불쌍해.
쟤만 계속 쫓기고 있어.
<laughs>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이쪽, 여기 위로 올라가, 여기 위로 올라가!
오, 왜 이쪽으로 오면 어떡해? 오, 아만다 화났어, 아만다 화났어. 아니, 하루 종일 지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 왜?
맞아, 당근도 사고, 너가 심부름 갈 거 우리가 대신 가줬더니만, 저.
그래, 아유, 자.
에휴, 정말.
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오, 우리 여기 위로 올라가자, 오빠.
오, 사라졌어.
사라졌어? 엄마가 밥 먹으라 그래서 간 거 아니야, 집에?
아, 뭔 소리야. 얘들아, 빨리 가자. 우리 여기 차고 안으로 들어온 것 같아.
아, 다행이야. 아, 휴. 아니, 이쯤이면은 저 아만다가 이상한 게 아니라 제이크 엄마가 이상한 거 아니야?
왜?
제이크 엄마가 자꾸 영화 보라고 그러잖아.
아, 그렇네. 진짜 넓다. 여기 떨어지면 진짜 최소한 진짜 그냥 천국행이야. 오, 이거 야구 배트 하나씩 안 드나? 이거 하나씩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들 것 같아, 들 것 같아, 들 것 같아.
제이크 뒤에 따라오고 있지?
제이크?
제이크 챙겨!
아, 제일 늦나, 제일 늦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제이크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너가 우리 집에 놀러 오라 그랬잖아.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왔지!
맞아! 이걸로 맞고 싶어, 너?
이거 아만다가 이거 우리 보면 이제 도망가야 돼, 이제.
좋았어. <laughs> 맞아, 이거 1대 몇이야? 1대 거의 8이야.
가자! 아만다 때려잡으러!
우리가 승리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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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떻게 해야 돼? 자.
여기서 어쩌라는 거지?
하나는 트랩이 있을 수 있겠군. 인생 왼쪽이다!
인생은 왼쪽! 전질의 예!
개발지라 힘!
오빠, 우리 여기 그냥 건너뛰기 했어.
아, 진짜 잘하라고 찍게!
아, 뭐 외국은 다 거의 오른쪽이네. 지금 보니까.
아, 그런 거야? 두 번째는 점프맵이잖아? 30밖에 없어. 빨리 뛰어, 얘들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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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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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무슨 집을 무슨 용암 나올 때까지 뚫어.
우리 여기로 가는 거 맞겠지? 아, 내 친구는 다 부자여서 이 정도는 껌이야.
그래?
응.
여기 뭐야, 이거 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그새 한 명이 또 없어졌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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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10초밖에 안 남았어.
7초, 6초, 5초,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7초, 6초. 오! 좋았다. 제이크 어떻게 된 거야? 7명이 사라졌어.
맞아. 설마 그 고기가 지금까지 그 영화를 본 사람들의 고기는 아니겠지?
헐. 일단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살아야지.
고고고. 어?
뭐야?
아, 맞다?
아, 맞다! 왜 커졌어?
그러니까 뭘 먹었길래?
아니, 이거 완전 특허잖아?
맞아. <laughs> 나도 먹을래.
아만다, 네 집으로 돌아가.
근데 사실 우리가 아만다 집으로 들어온 거 아닌가?
야, 여기 아만다 집 아니야. 제이크 집이야.
그렇구나.
이제 약간 이제 좀 공격할 것 같은데 아만다가.
그러게. 막 눈에서 막 빛 나올 것 같은데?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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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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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친구야, 이걸 패! 이거 끌.
날았어! 아만다 날았어!
뭐야, 뭐야, 이거, 아름아, 이거 타! 아름아, 타, 빨리!
타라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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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름아, 타, 타,
오, 큰일 날 뻔.
용암까지. 아름아, 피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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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한 명 죽었어! 안 돼, 안 돼!
아, 아름아, 할 수 있어!
오케이, 할 수 있어.
아만다한테 지지 마.
오빠는 여기를 패, 난 저기를 팰게.
알겠어. 아만다 좀 하는구만.
좀 하는군.
마법학교 출신인가 봐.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와, 이 제이크 녀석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보소?
그러게, 와, 지도 일해야지. 야, 이거 4개나 부셔야 돼.
그러니까. 아, 정말. 아, 친구 집에 놀러 올 때마다 이게 뭐야.
아, 진짜 아름이 친구 왜 저래 다.
오빠가 시간을 끌어, 거기서. 오.
뭐야, 나한테만 공격하는 거야?
지금 오빠, 오, 아니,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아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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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몇 대 맞아. 아, 왜 자꾸 나만 공격해.
나 몇 대 맞으면 죽을지도 몰라.
오, 다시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이것만 때리면 안 돼!
아름아, 잘 가.
좋았어. 오.
오, 짜자자자자자자자. 설마 이거 한 대 맞으면 죽겠어, 설마.
오케이, 우리 두 개 다 완료했다. 오빠 거기.
여기도 거의 끝났어.
오케이.
아만다, 이제 저거 한 번밖에 안 남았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갑자기 공격을 해?
아만다 정신 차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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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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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현질의 힘!
현질의 힘.
로벅스의 가오가 있는 한 우린 지지 않는다.
지지 않는다.
아, 야, 와, 야, 진짜 나오자마자 그냥 죽일라 그러네.
5번만 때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뭐 5번이야. 체력 많은데. 조금만, 조금만 더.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와, 좋았어!
조금만, 좋았어. 이겼다. 뭐야?
뭐야? 아만다!
이야. 잘 가라, 아만다.
아, 미안했대.
거짓말하지 마. 울리다.
어디서 나왔대?
이거 이상한데?
맞아, 얘도 좀 이상해. 생긴 것도 이상해.
같이 넣어 그냥.
<laughs>
뭐 빨리 빨리 따라가야 돼. 여기 나가야지 빨리. 그러니까 나를 믿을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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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울리를 믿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착하게 생겼잖아.
그래, 맞아. 좀 착하게 생겼어.
그래, 착하게 생겼으니까 믿자.
그래, 믿자.
울리야, 난 널 믿어.
믿어! 가자, 같이 나가자.
Good choice.
걱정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자, 이제.
가자. 뭐야 이거? 아만다 또 아만다.
설마 막 다시 살아나는 거 아니겠지?
아름아, 다시 온 건가? 야, 제이크, 이쯤 되면 너가 살인자 아니냐?
맞아. 제이크 어떻게 된 거야?
와, 이 어머니 봐봐. 우리 친구들 좀 사라진 거 7, 8명이나 되는데 언급도 없어.
맞아, 잘해, 잘해.
니도 저쪽으로 가.
아, 싫어. 나 여기서 살 거야.
아, 좋은 엔딩.
엔딩. <laughs>
<laughs> 바로 이것은 좋은 엔딩. 아! 오늘 이렇게 아만다 어드벤처를 해보았습니다. 친구를 많이 잃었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